이렇게 된다면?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야타! 자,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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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이런 상황, 이런 상황. 서버에 이제 다수 얼리기, 냉각총의 관통 데미지가 들어가서 한번 제가 쓸만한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히 다른 맵에서는 진짜 의미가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예. 왕의 길만큼은 그래도 쓸만하지 않을까요? 워낙 일직선이어서, 일직선이 강한 맵이어서 좀 기대가 됩니다.
함께라면 할 수 있어요.
함께라면 할 수 있어요. 다수 얼리기가 좀 가능. 다수 얼리기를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가뒀을 때 무조건 거의 한 명 가두면은 이제 바로 분무기를 하는데, 두 명 가두고 다수 얼리기를 할 예정입니다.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플레이를 그쪽으로 위주로 한번 해볼게요. 노력을. 뭘 꾸면 되는 거냐.
뭐야, 뭔 소리지? 뭐야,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어.
내가 바로 리퍼다.
뭐야? 이쁘다고요?
Hi, 언제라도 반갑다.
뭐가 이뻐? 그만하세요. 게임에 집중, 게임에 집중.
무섭죠?
내가 리퍼 목소리
한 명 말고 두 명 가둬버리고 이렇게 다수로 얼려버리기.
잠깐만.
인정?
죽었다. 저 되게 못해요, 겐지.
이런 플레이가 좀 가능한 것 같아요.
겐지 그래서 네, 겐지를 못하는데 그래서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메이 잘하는 거.
일로 와이 새끼야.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에이.
저격수예요. 조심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얼음벽을 세울게요.
한 명, 두 명. 아, 방벽이 두 명이어가지고 좀 어렵네요, 많이.
这样可以打破他们。
방벽이 브리기테하고 라인이어가지고 투방벽이어서 좀 얼리기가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有本事就过来。
우리 불쌍한 브리기테.
아, 잠깐만.
홀리 쉣! 나만큼은 안 돼!
不许走！
나이스.
瞧瞧这个，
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큰 의미는, 네, 그렇게 막 그런 상황이 되게 한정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보시다시피 한정적입니다. 자리야 궁극기 약간 이런 거에 연계만 가능할 뿐 그렇게 큰 의미는 두지 않고 있습니다. 네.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오히려 그렇게 억지로라도 두 명 얼리려고 하다가 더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억지로 그냥 두 명 얼리려다가 좀 더 욕심부리려다 이게 훅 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애들 그냥
그런 명언이 있듯이
거점에 거점 가게 놔둬도 되지 않을까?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차라리 그냥 한 명 확실하게 그냥 좀 더 안정적으로 얼리고 죽이는 게 더 나은 플레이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확하게는 500점, 야, 500,
다수 얼리기!
513인가? 티어가 너무 낮다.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이거 완전 게임 난장판이네.
이거
완전 난장판이야, 난장판.
그러니까
에라이 모르겠다. 다수 얼려버리기.
다시
얼려버리기.
저 불 붙었어요. 이거 혹시 규정 위반은 아닌가요?
저 불 붙었어요.
잘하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메이 잘하시네.
입막해요, 입막해요, 여러분들. 입구막기, 입구막기.
메이 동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유, 아유, 아유. 아, 잠깐만. 어? 어? 어, 아니, 잠깐만. 저 왜 튀냐고, 왜, 아! 안 돼, 안 돼. 어, 흉. 어, 휴. 어. 공 날릴 뻔. 어.
다수 얼리기!
다시 올릴게.
아, 어려워, 어려워. 진짜 너무 어려워.
왜요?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겐지 되게 못해요, 흑호보. 왕초보, 왕초보. 아니, 대장. 겐지는 왕초보고, 명박이 형 내 실력이 한 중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다수를 얼릴 수가 너무 어렵죠? 언제라도 힘내.
네, 죽었다, 얘.
겐지가 호그의 궁 따위에 죽는 거야?
아니, 튕겨내기 그 뭐냐, 시간이 짧아가지고, 일단,
우리 애기 몇 살?
초등학교 4학년이래요.
몇 살?
저 또 가요.
공부 안 해?
네?
공부 안 해? 공부 다 했어.
진짜 애매하죠. 워낙 따로 움직여서 저분들이. 아, 두 명 가둬야 되는데 두 명이 안 가둬지네. 두 명을 가둬야 되거든요. 두 명을 가둘 수가 없는 상황. 이렇게 된다면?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예, 좀 어려워요, 솔직히 말하면. 야타! 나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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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이런 상황, 이런 상황.
나 볼까요?
바로 이제 성공했다. 한번 더 욕심이 나는데요? 이거 거의 미션 수준이야. 거의 미션 수준이에요. 거의 미션 수준이에요. 어려운, 네. <laughs> 빠른 대전이어가지고 그만큼 어렵네요. 상대방이 너무 따로 놀아서.
모두 저를 믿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상대가 만약에 뭉쳐있을 때 그냥 분무기 딜이 더 나을 수도 있겠는데, 광역 딜이어서? 이게 초당 75, 초당 한 50 정도 딜이 들어가서.
얼음벽을 세울게요.
오케이. 이 정도면 뭐 나이스. 아, 그래도 고드름 헤드 넣는 게 딜이 훨씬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아무리 광역딜 넣어도. 네. 좀 애매하네요. 두 명 가둬놓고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두 명 가둬놓고 이거죠? 이거죠? 바로 이거죠. 아, 예. 어렵네요, 확실히. Heal me please.
我感觉好多了。
Heal me please. Thank you. 아, 이거 억지로 하려고 해도 좀 어렵네요. <laughs> 확실히, 네. 그렇게 큰 효과가. 지금 상황, 지금 상황. 이런 상황. 그래도 은근히 꽤 나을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특히 궁극기 상황에서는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不许走！
아, 진짜 너무 세. 재밌다. <laughs>
大家都只让着我呢。
감사합니다. 승리. 오케이. 파츠 난가? 마추피추. 마추피추 축하드려요. 이거 내 파츠인데 솔직히? 이건 내 파츠인데? 와, 이건 내 파츠인데. 이게 메이가 불타고 이제 그런 거고서 어려운 이유죠. 막상 얼리고 다 얼리고 한 건 난데 딜 다 넣으면은 이제 불타는 것도 상대한테 다 바뀌고 그런 거죠.